주원이가 수비네. 저번에 태양
나도
황해제 갔어 좀.
다음 주야. 다음 주 안 하잖아.
어, 다음 주는. 요번 주 없지? <laughs>
응, 왜? 뭐죠?
아니? 아, 앉아서 봐. 잠깐만. 어, 이렇게 치워줄게. 자, 앉아서 봐.
니 언제 삼첩 대회 경기 써봤는데
오, 와씨. 그건 안 되네, 골키퍼.
왜? 어?
골, 골키퍼가 뭐 몸을 날렸다고 지금.
맞나?
응.
지금 누구?
이거 받아.
자, 누구?
서, 서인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도건이네.
응.
내 서연이
아니, 아니, 방금 저거. 안경끼가 저거 도건이었지?
안경이 아니라 고글이.
어.
안, 내 안경이야.
확실히.
예성이지, 지금 저방 두 번은.
어, 오.
자는 주원이고.
주, 주원이가 수비 보는데 진짜.
응.
야, 이 장태. 수연아, 물은?
너 물 줬나?
아니, 물, 그 차에 가면 물, 됐다, 올라. 소민아, 수연한테 물 왜 안 주문했어?
엄마 있잖아, 삼, 사 학년을 저렇게 큰 애서
아, 됐어, 됐어. 수연이 차를 안 갔어.
어.
알았어.
사망염동 경기장이 커져.
자, 소민이. 수연아, 모자 써.
어.
모자 써.
어.
아니, 써. 모자 쓰면 여기 앉아.
잡아, 니가.
같이 앉으면 돼. 여, 아, 민재 앉아.
아니, 같이 앉아, 같이 앉아.
민재 앉아. 봐, 자리 나잖아.
어. 여기 앉으면 돼. 민지야, 여기 앉으면 돼. 여기 세 명 앉을 거야.
있잖아. 여기 아니면 세명 네명.
어.
아, 신기해.
오이육육, 그 있잖아. 니 거에서 땡겨봐. 블루투스 땡겨봐. 아니면은, 이따가 엄마 요거 하고 갈게 했어봐. 그냥 봐.
아, 내 귀가 진짜.
아마 내 크여서.
어, 자기야.
안 돼, 맞다.
자기야.
소미 왜?
시원 옆에 앉아. 아, 차하고 블루투스 잡아달라고.
엄마 나 뭘 타. 우리도 이겼어, 나 때문에. 우리 우리 이 대 영으로 이겼어. 아, 우리도 이 대 일로
아니야.
야, 앉아서 먹어라.
이겼어.
잡고 네가 먹어라.
아,
니 이런 식으로 먹을 거면 혼난다. 진짜 잡아. 이게 무슨.
아, 엄마 나 배고파 이거 먹어줘.
네가 먹어 그냥.
봐봐!
조용해라. 이렇게.
아, 여기도 친구들 있잖아.
야, 여기 오지 마. 나와, 나와.
이제 바뀌었다, 여기는.
아니야, 성준이도 있어.
그래.
봐봐, 이것 봐.
여기 끼어라, 그냥. 아, 그거.
있잖아. 봐봐, 이것 봐봐. 너 내 클로버야?
이거 이거.
엄마, 이거 내 클로버 누가 찾았어?
아, 누가 줬대.
봐봐. 너가 이 대 일로 이겼어, 삼 대 일로 이겼어, 민재야.
아, 내가 찾았다. 내가 찾았다. 이 대 일로 이겼어. 엄마, 내가
이 대 일로 이겼어?
어, 알았어.
찾았다. 내가 찾았다.
삼 대 일로 아니야?
이 대 일.
이 대 일.
막 찍지 마. 왜? 누나 그거 사진 찍었어? 뭘 사야? 아니, 나이랑. 아빠 이거 아이스박스에 넣어줘.
아니, 그.
나보다 있네.
조용해라.
어, 괜찮았어.
좋은 파울이네.
응. 누가 던졌는데?
좋은, 멀리 제대로 던졌는데.
응. 응. 그냥 조금만 딱 먹고 있어. 그래 먹지 말고 제대로 먹어 자꾸. 야, 여기다 놓을 거니까 먹고.
음, 좋아.
예.
그렇게 먹지 말라고, 수연아. 이렇게 딱 잡고 깔끔하게. 자,
손 잡아가.
수연이 차에 가서 물티슈 가져와.
잡아줘봐.
가지고 가, 먹으면서 가. 가서 물,
다친다. 야, 밑에 사람 있다.
엄마 찰리 몇 년 했어?
여섯 살, 일곱 살.
두 살? 삼 년?
가서 물티슈 가져와.
야, 오. 야, 섬진이도 멀티 하는 거 딱 해가지고 우리 그 멀팀 그 멀티 하나 맞출까? <laughs> 이번에 이거 그리고 울진, 어?
안 가잖아.
당연히 간다.
누구?
아빠하고 아빠 엄마 다 가야? 야, 저는 하지. 웬만하면 다 돼. 민누는 혼자 뭐하네?
올라가, 올라가. 아우.
제가 한 시간, 제가 한 시간.
부딪힌다. 뚫렸다.
오.
그래, 삼 학년까지 할 때 열심히 하자. 모르겠다. 나도 해야 돼. 영원까지.
뜨기 훈련하는 거.
방금 제 칠 번이 지금 도건이지?
시유 동생도
어.
뭐야, 동원이 들어갔어?
오, 짜, 오. 주, 아, 출, 아. 아이고, 아깝다. 꼬마 꽂을 텐데, 준서. 아. 그렇지. 아, 너무 많다.
도건이 늦었다. 준서.
준서는 굉장히 뭐, 굉장히.
저기 아니야 생겼어?
준아, 준아, 주.
야!
여러분들 지금 지금
준! 준! 하지 마.
주!
준이야! 더럽다고 그거.
저 몸이 안 좋은데 저거.
어?
준아,
아, 말 진짜 안 들어 그냥.
하지 말라고.
그럼 먼지도 나. 근데 이거 너무 많다, 이거.
이거 때문에 시끄러워. 정준아, 일로 와봐. 빨리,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뽀뽀해줄게. 슛!
오, 골키퍼 잘하는데.
패스해줘야지.
나도 나게
야,
이거 좋아하는
감독님 쟤 자꾸 누구 잡고 있는데 계속.
주원이잖아.
<laughs>
못 가게. 어휴, 잘한다, 하이도.
어제 골랐어요?
아니 아니. 헤딩, 헤딩 했잖아. 저래 헤딩 한다는 거야, 헤딩.
주원이 말이 현실이 되고 있네.
어.
태, 태양이 없으면 내가 수비해야 되는데 가지마.
준서 빠르네.
그날 경기 봤어요, 아빠? 그날 경기 아빠 봤어요?
아, 소리.
저번에 아이 그 뭐고 우리 아이리그 경기 아빠 못 왔잖아요.
아, 보냈어, 보냈어. 어.
봤어요?
악동삼총사 때문에.
아, 좋다.
<laughs> 이제 라이브 돼요. 이제 오늘만 지나면 라이브 돼요. 이십사 시간 이제 그거 승인하고 떨어지고 이제 이십사 시간 지나야 돼요. 이제 내일부터 라이브 실시간 라이브 가능해요. 이것도 지금 녹음 다 찍히는데. <laughs> 입 다물고 있어야 돼. <laughs> 지금 저 골키퍼 쓰고 있는 애가 수성구에서 왔는 애예요.
어, 맞아요.
어, 잘하는데.
뭐 어떻게 생겼다.
응. 자, 절로 가, 절로 가서 와.
나 화병, 나 화병 같은데.
어, 어, 가, 절로 가, 그럼. 절로 가서 사장한테 가.
그렇지!
약했어. 그래도 잘 쳤어.
이게 가면 안 줄 수가 없다니까, 맞죠? 이거 운동한 사람들은 이거 아 이게 아, 말 안 하려해도 이거야.
예, 이러네.
어떤 영상에서 오빠 목소리만 나오더라.
<laughs>
맞죠?
제 목소리만 나오던데요, 저는. 저와 채민 아빠 우리 둘만 목소리 나와요.
아니다. 둘만 둘이서 왔다. 그래. 우리 영역을 부- 자꾸 침범하지 마라.
오백 원 뚫렸어요. <laughs> 오천 원!